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십일까지 냥코 일정을 알아볼 겁니다. 영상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받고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삼 년 전 냥코와 마지막으로 콜라보했던 그 마마마가 복각합니다. 이월 이십사일에서 삼월 십일까지 마마마 뽑기가 열리고 그 밖에도 여러가지 자잘한 뽑기들이 있습니다. 이월 이십팔일에는 루나샤가 포함된 울고축도 시작하고 삼월 오일부터는 확정 뽑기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중대한 소식이 있죠. 미궁이 한판에서 무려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다시 마마마 이야기로 돌아가서 여러 캐릭터들이 삼진을 받았습니다. 이십사일부터 엑스피 반값을 합니다. 경험치를 빠르게 모았다가 이때 많이 사용하도록 합시다. 마법소녀가 되어주라냥 스테이지는 상시 개최이고 속편 마법소녀가 되어주라냥 스테이지도 그렇습니다. 이십칠일부터 발푸르기스의 밤이 열리고 삼월 이일부터 호두까기 마녀가 열립니다. 마마마 확뽑은 삼월 오일부터이니 저처럼 통조림 부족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참고로 일정 후반에 다곤 확뽑도 열립니다. 뽑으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또한 삼월 오일에는 초권수 맴매테리우스 대강님이 열리니 하실 분들은 알아두세요. 오늘은 이렇게 삼월 십일까지 주요 일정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